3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66쪽 사무엘하 3장 1절에서 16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랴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함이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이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1절에는 이렇게 시작하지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하지만 다윗은 이러한 사울의 집을 무력으로 물리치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에게 그랬듯이 이번에도 서두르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세를 이스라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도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집이 강성하고 있음을 바로 이어서 족보를 통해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7년 6개월을 헤브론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유다 지파의 왕으로서 그냥 그렇게 7년 6개월을 그곳에서 머물고 있었는데, 그렇게 헤브론에 있을 때 낳은 아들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보니까 6명의 아들들인데 반면에 사울의 집은 어땠을까요? 그의 아들 중에 유력한 차기 대권 주자는 누가 보더라도 요나단이었습니다. 근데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왕과 함께 그 마지막 전투에서 죽고 말았죠. 다윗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아내를 두는데요. 다윗의 아내는 총 9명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솔로몬을 낳은 밧세바는요, 이 9명의 그 아내들 가운데 8번째 아내였어요. 그러니까 아직 등장도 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9명의 아내들이 낳은 아들들이 총 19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2명인데 그 가운데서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가 낳은 아들은 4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1명, 어떤 사람은 기껏해야 2명인데 그 중에서 8번째 아내인 이 밧세바가 4명의 아들을 낳게 되는 것이죠. 사울과 사울의 가정의 몰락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습니다. 어떤 심판이라고요? 공의로운 심판, 변명의 여지가 없다는 것이죠. 후대의 기록자는요, 역대기에 사울의 죽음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10장에 보면요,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죽음의 이유가 뭐라고요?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그 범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셨는데 그거를 인지하지 못했고요. 아니, 인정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리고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바로 범죄인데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또다시 14절에 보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날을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듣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죠. 그런데 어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만 왕인가요? 온 세상의 왕이죠. 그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것이 참 감옥에 갇힌 것 같은 구속인지 아니면 감옥에서 비로소 나오게 되어서 자유를 얻는 그런 은혜인지는 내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보면 알아요. 사울은 과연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땠습니까? 감옥에 갇힌 것처럼 조금만 틈이 나면 자기의 마음대로 행하려고 했습니다. 인생 자체가 감옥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광야로 도망치고 그렇게 행하였던 그 광야의 삶을 살았던 그 다윗의 생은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송축하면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됐던 다윗의 모습을 보노라면 이렇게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따라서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달라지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시도 때도 없이, 그러니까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좀 꼬이고 잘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안에서 풀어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이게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울이 죽기 전에 사울을 왕의 자리에서 폐하시고 일찍이 다윗을 왕으로 정한 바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이어 왕이 될 것은 사울 왕은 물론이거니와 요나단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사울 왕은 이를 애써 부인했죠. 그런데 다윗을 좋아하고 또 차기 왕이 나오면서 치켜세웠던 이 요나단이 굉장히 못마땅했던 거예요. 자신의 아들이기는 하지만 그 아들마저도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몰락은 다른 게 아니죠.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 몰락입니다. 이런 몰락이 우리 자신에게 오게 되면 이건 몰락은 전염되어서 가족에게로 이어지기도 하고 모든 관계가 깨어지고 맙니다. 자신의 삶과 그 권위에 집착하게 되죠. 그 집착에서 오는 그 현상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그에게 유익이 되는 선한 말은 듣지 못하고요, 그를 해치는 악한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참 놀랍죠? 선한 말을 듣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듣지 못합니다. 사울이 그랬어요. 아닌 줄 알면서도 멈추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악은요, 죽어야 끝나게 되죠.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은 자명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스스로 그 일을 행하지 않습니다. 참 오랜 세월 동안에 갖은 고난을 당하면서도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걸 보면 야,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의 믿음은 정말 참 믿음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가 믿었던 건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여호와께 묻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냥 따르는 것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하신 헤브론으로 그렇게 올라가서 거기서 오직 유다 지파의 그냥 왕으로 7년 반 동안을 머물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스라엘 진영과 이 유다의 진영 사이에서는 계속해서 전쟁이 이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라고 하는 아브넬의 꼭두각시로 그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2년간 다스리긴 했지만 이미 그냥 그 권세는 그 군대의 최수장인 아브넬에게로 넘어간 상태였어요. 그냥 왕의 자리에만 있는 거예요. 6절 한번 보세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이러는 사이에 이스라엘 왕 이스보셋과 군대의 장관인 아브넬 사이에 점점 금이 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 서로에 대한 불신이 깊어져 갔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이 이스라엘의 왕이 도대체 누구에게 무슨 말을 들었는지 갑자기 아브넬에게 찾아와서 하는 말이, 네가 우리 아버지 그 사울 왕의 후궁을 범하였다며 호통을 쳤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반역이잖아요. 참수당해도 할 말이 없어요. 그때 아브넬이 경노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볼게요. 8절과 9절인데, 임금님께서는 내가 유다의 빌붙어 살아가는 개로밖에 보이지 않습니까? 나는 오늘날까지 임금님의 아버지 사울 집안과 그의 형제들과 친구들에게 충성을 다하였고 임금님을 다윗의 손에 넘겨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임금님께서 오늘 이 여자의 그릇된 행실을 두고 나에게 누명을 씌우시려는 것입니까? 주님께서는 이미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제 저는 다윗 편을 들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이 아브넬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셔도 좋습니다. 아주 당당하게 왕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근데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이 아브넬이 하는 말이 주님께서는 이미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7년 반 전에 사울왕이 죽었을 때 다윗을 추대했어야죠.
그런데 그가 누구를 추대했어요? 사울 왕의 아들을 추대했어요. 무엇 때문입니까? 자기의 안위와 자신의 지분을 넓히기 위한 수단으로 삼은 거 아니겠어요? 자, 이 일이 왕도 아무런 근거 없이 한 말은 아닐 텐데 진위 여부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와 같은 형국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브넬은 즉시 다윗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언약을 맺죠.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이렇게 전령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동안 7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잖아요. 그 중에 11개 지파가 사울왕의 아들의 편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 다윗에게는 그냥 작은 유다 지파 하나가 전부였어요. 그런데 왜 11개 지파가 이기지 못했을까요? 겉으로는 왕이 있고 군사도 있지만 백성들의 호응까지 있었을까요? 그렇게 생각되지는 않아요. 이미 다윗은 만만이로되 사울은 천천히로다. 다윗은 이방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굉장한 용사예요. 이런 것을 사람들이 알아요. 아니, 아브넬 군대 장관도 이것을 알고 있는데 사울이 속해 있는 11개 지파의 사람들이 이것을 몰랐을까요? 그러니까 적극적인 지지가 없었던 것이죠. 이 당시에 군인은 상비군이 아니었어요. 그때그때마다 모아서 해야 되는 것인데 얼마나 소극적이었을까를 생각하는 것은 뭐 과히 넘치는 것은 아니에요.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11대 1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 사이에 전쟁이 2년 동안 지속되었다고 하는 것은 힘의 균형이 깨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11대 1인데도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다윗의 왕국이 11개의 지파를 상대할 만큼 강했다는 뜻입니다. 다윗의 집은 흥하고 사울의 집은 쇠하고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왕이 살아있을 때 다윗의 아내로 준 그의 딸 미갈이 다시 다윗에게로 돌아옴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사람을 때리는 정치가 아니라 품는 정치를 해왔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도 품었고요. 자신을 떠나가 버린 미갈도 이렇게 품고 있고요. 자신의 적이 되어서 싸웠던 사울 왕가의 군대 장관이었던 이 아브넬도 지금 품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인품은 이 분열된 이스라엘을 하나로 하기에 안성만춤이었어요. 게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스라엘이 어떻게 새로워지는지 우리는 지켜볼 일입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30여 년의 목회를 마치시고 원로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보니까 자신의 목회를 한 줄로 요약하자면 품는 목회였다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 말씀이 제 마음을 울렸어요. 그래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의 목회는 어떤 목회가 될까? 나의 목회는 어떤 목회가 될까? 라고 생각해 보니 저는 다윗이 참 좋습니다. 다윗은 용맹했지만 자식 문제는 좀 우유부단했죠. 이 때문에 오빠가 이복 여동생을 범하고 이 일로 형제가 형제를 죽인 일이 발생하게 되었고, 후에는 그의 아들이 아버지를 대적하여 왕권을 찬탈하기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참 슬픔 많고 우여곡절 속에서도 그렇지만 다윗은 불의 앞에 의분을 낼 줄 알고 자신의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상한 마음으로 들어가 회개할 줄도 알았습니다. 자신에게 맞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품을 줄 아는 사람이었으며 자신이 그것을 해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때를 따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저는 이것이 품는 삶이었구나. 자신은 품고 자신의 원수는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다릴 줄 알았던 사람. 그래서 지금도 다윗 왕은 이스라엘에서도 참 제일 좋아하는 그런 왕이 되었습니다. 꼭 이래서 그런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도 그를 향하여 어떤 사람으로 되어 있는지 후대에 이렇게 기록을 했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아니, 이렇게 허물 많고 잘못된 일도 참 많은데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 정도 되면 더 뭘 바라겠는가. 그래서 문득 드는 생각이 목회적인 재능이나 이런 달란트도 다 다르겠지만 내가 할 수 있다면 나 역시도 품는 목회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참 저를 보면은 어깨도 좁지 마음도 좁지 그럴 것 같은데 어떻게 품을 수 있을까? 품는 것은 불가능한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제 안에 들어오면 못할 일도 아니죠. 그때 그때마다 용을 쓰면서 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제가 은혜를 경험하면 이 은혜가 성도들에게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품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 마음의 끝이, 저도 인생의 들을 돌아보면은 그때 품기를 잘했다, 이만하면 됐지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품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자, 우리들의 삶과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다윗을 본받는 거 하나가 있다면 일단 다윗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품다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아버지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항상 문제와 선택의 기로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물을 시간도 없이 열심히 다른 박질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잠깐 멈추어서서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엇이 믿음일까요? 무엇이 은혜일까요? 잠시만 멈추어서서는 하나님께 묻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는 늘 생각하기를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하기를 잘했어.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순종하는 거, 이것은 우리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 가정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복될 일입니다. 이것이 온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이 연약한 지체들 있지요. 아버지 하나님, 영혼이 연약한 지체들도 있지요. 아버지, 헤아려 주시옵소서. 그 부족함을 채워주사 강건케 하여 주시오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입술을 여시고 우리의 심령을 여사 하나님께 노크하고 두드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